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미니모르즈비. 오늘 미니모르즈비 주제는 요즘 너무 뜨끈뜨끈 핫한 동물의 숲. 자, 바로 스타트! 오늘의 맵은요, 동숲 맵하고 비슷하게, 예, 여기 이렇게 바다가 있고요. 나무를 일단 싹 다 밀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무를 저도 밀겠습니다.
5 minutes later.
동물의 숲 느낌이 날 수 있게 맵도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맵도 약간 평지화를 하고, 제 생각에는 동물의 숲이 2단, 3단까지 있잖아, 맵이. 그런 걸 약간 똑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형을 톡톡톡. 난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부시는 거 이렇게 하나씩 부시면서 노동하는 거 너무 재밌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미니모르즈비. 이거 TNT 안 될 거예요, 아마. 테러 방지용으로. 아, 나는 돼? 아, 그래? 나만 되는구나. 그럼 TNT로 좀 도와줘야겠구만.
에 가담하는 정치인 우악.
너네는 그 손으로 해. 나는 TNT로 할 테니까. 손으로 해. 시원하네.
오랜만에.
이게 능력자의 맛이지. 능력자의 맛. 예. 폭발은 이거지. 폭발은 예술이다. 됐구만. 이제 어느 정도 <laughs> 평지화가 됐고. 얘들아, 주민 너무 많이 쳐만들어서 막 주민 막 100명 있고 이러면 안 돼. 주민 적당히 만들어, 센스 있게. 벌써부터 주민 많아지는 것 같은데. 나무도 크기 잘 해야 되는데 이게 나무 너무 조그만 것 같은데 나무 좀 커야 될 것 같지 않나? 괜찮나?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얘 너무 크다. 너무 큰데 쟤 저거. 나무보다 씨발 캐릭이 더 커.
기웃기웃 거리면서 잔소리 하는 게 우리 회사 상무님 같어.
그러니까 상무님이지. 어떻게 뉴비가 기웃기웃거리면서 잔소리할 수 있겠어. 아무것도 모르는데. 인정? 아, 이거 괜찮네. 이거. 아, 바다를 이 위로 깔겠다? 오늘은 좀 지형이 빡세네.
잠깐만. 해수면을 여기까지 올리니까 여기 해변이 갇히는데? 잠깐만. 아니 얘들아, 이거 애초에 해수면 설정을 너무 높게 했는데? 해변 <laughs> 씨발 다 잠겨. 누구야 이거 해수면 설정한 사람.
지구온난화야?
아니 그냥 얘들아, 바다에 시간 투자하지 말고 바다는 있는 대로 놔두자 그냥. 바다 철수해. 너구리 옆에 나무 크기. 잠깐만, 이제 그만 봐야겠는데? 이제 슬슬 감동 모드 종료해야겠다. 자, 그러면은 동물의 숲 완성을 기다리면서 감동 모드 종료하겠습니다. 감동 모드 종료. 자, 과연 미니모르즈비 동물의 숲편 어떤 숲이 완성됐을지 보겠습니다. 아니야, 존나게 빽빽해요. <laughs> 아, 모여봐요 왕물의 숲. 예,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동물의 숲편. 네, 일단은 여기에는 수륙 양용 수상 착륙 비행기가 여기에 이렇게 DAL 비행기가 이렇게, 예, 여기 날아오고 있고요.
거봐라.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도착하면 여기죠. 잠시 후 비행기가 아이스 군만도에 도착합니다. 뜨뜨드드.
지린다.
세계로 통하는 하늘의 입구 아이스 군만 비행장에 오시고 이렇게 돼서 외출할래 지인을 초대할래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딱, 아, 여기 아이스 군만도가 딱 있네요. 자, 일단 내렸어요. 자, 여기 왼쪽엔 뭘까요? 이런 벤치들이 있고요.
형 포상금 넉넉히 나눠줘.
와, 여기서 이게 밖에서 바베큐 끓여 먹는 그런 곳과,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오시면은 뭔가 이런 집이 있습니다. 집이 이렇게 그냥 여기 누가 터전을 잡은 집 같아요. 와, 그리고 이거 리신 무엇? 이거 뭔가 이거 갈치. 갈치 풀어놨을 때 기억하시나요? 킹 갈치. 어이구! 어이구, 이거 레게노네. 아, 천양님이에요, 이거? 아. 그다음 여기가 체리밭. 아이스 군만도가 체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예, 여기가 이제 그 체리밭이고요.
이건 뭐지? 아, 새총으로 위에 있는 이 선물 상자를 맞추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빗나갔죠? 저기 보면 그 별똥별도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 다음 여기가 그거다. 뭐 캠핑장? 캠핑장 있네. 아, 조니다, 조니. 조니. 흠냐. 왠지 모르게 다리가 <laughs> 너무 차가워.
와꾸 메인 동요.
여기는 TK. TK 좀 크게 그려주셨네요. 짧고 굵네요. <laughs> 나비 무베따. TK 바. 아, 이거 TK 바구나. TK 바 어떻게 들어가나? 이거 TK 바예요? TK 마스터. 휴양지편 한옥 깨부당하고 만들었어. TK 바. 아, 여기. 아, 여기. 커피 한 잔에 <laughs> 200벨이니까요. <laughs> 무한반복. 오늘의 음악 나비보베따오.
라비보베따오.
어? 아니네? 오. 오, 뒤에 부분 달라요. 예. 아, 감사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꽃밭. 여긴 나비. 나비 너무 크게 한 거 아니니? 왁비? 그리고, 와, 여기 박물관인데요? 아, 박물관 나중에 봐? 알았어. 와! <laughs> 이건 뭐지? 나무 밑동은 아닌데 이건 뭐냐 이거는? 아, 무! 아, 내가 아직 무를 안 사봐서. 여기 그 인연으로 이 아이스 군만두에서 옷도 팔고 그 칼라고 와십니다. 고순이. 고순이 이거 아까 전에 봤는데 얘한테 옷 샀는데 잘 만들었네 고순이. 그리고 미랑이 있다. 미랑이.
네.
<laughs> 그 귀여운 미랑이 어디 간 거야? 이렇게까지밖에 재현하지 못했어? 더 잘 안 됐었어? <laughs> 아, 미랑이 내 1픽인데 거봐라. <laughs> 씨발 거봐라. 아, 내 1픽인데 미랑이. 미랑이 존내 무서워졌네. 원래 귀여운데 미랑이 존내 무서워졌네. 봐봐라. 얘가 그 너구리 주인인 갑자기 뭐야 뒤에 이거. 음? 잠자리채로 주민 때리기 국룰. 아, 잠자리채로 너구리 때리고 있는 거구나. 탁탁탁. 그리고 여기서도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하고 있어요. 보면은 밑에 물고기들이 많네요 지금. 와, 갈치 자랑하고 있다. 갈치가 그냥 대세네. 뜨든. 뽀야미? 뽀야미 모르는 애요.
얘 나한테 있는 애다. 얘 이름 뭐더라? 얘 나한테 있는 앤데. 푸아그라 아닌데? 마리모, 얘 있어. 자, 여기 마을회관 한번 들어가 볼까? 마을회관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회관 바닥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깃발이 꽂혀 있고요. 아저씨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뭔 소리야. <laughs> 총 98,000원의 대출금이 생겼는데 괜찮겠냐 우리? 오케이. 킹찬호. 어? 돈이다! 아니 돈 뭐야 <laughs> 씨발 돈 뭐야. 아니 저 너무 많아요 지금 돈이. 도와드릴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섬 멜로디를 바꾸고 싶어. 섬의 멜로디를 골라주시겠어요? 적당한 걸로 바꿔줘. 뭐야 이거 멜로디 뭐야 이거. 어? 음반? 아, 멜로디가 많구나. 해변에 있는 표지판을 보셨나요? 무슨 표지판이요? 해변이 넓은데 어디에 표지판? 이건가? 아, 이 밑에 무언가 있는 듯하다. 삽으로 파보자. 그냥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응? 이게 뭐지? 여울이한테 가보자. 물음표 이거 뭐야? 여울아! 물어볼 것이 있어서 왔어. 이걸 돌려주려고 왔어. 이거 여울아 이거. 아, 이건 제가 잃어버린 머리핀이네요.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보상을 <laughs> 드릴게요. 뭔 놈의 보상이야 여기서. 예, 돈이야? 또? 아니 돈이라면 얼마든지 있다고. 돈이라면 얼마든지 있다고. 마을회관 잘 봤고요. 자, 그리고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트위치 다시 보기 건콘 롤편 대기자들 입장 준비편. 뭔 소리야 이게? 3시간 49분 55초 참고? 10,000원짜리다.
이 뭔?
아, 왁구집이네 이거. 아, 앞에도 똑같네. 그러고 보니까 배치도 비슷하네 여기. 이런 애도 있나봐. 멈추 그레이 뭐 이런 애가 있나봐. 도루묵씨?
다리를 건너면 벚꽃나무가 있는 벚꽃섬. 아, 벚꽃섬이 있고요. 현재 박물관이 <laughs> 개정을 했습니다. 마을회관의 여울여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박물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박물관. 자, 박물관 들어가겠습니다. 우왁굳님 박물관 안에서는 정숙해주세요. 그럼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여기 박물관이요? 아! 이곳은 음냐. <laughs> 아니 씨발 아이디도 <laughs> 오울이야. 어서오세요. 아이스 군만두 박물관에 어서오세요. 도와드릴 일이 있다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일단은 여기 가볼까? 식물관. 와우! 왁트모르즈비산. 그리고 유지매미. 여기 와 완전 개똑같은데? 마인 오브 엠파이어산 참나무. 마인 오브 엠파이어산. 와, 개똑같네. 똑같아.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나비관. 와우. 아, 나비관. 맞아, 이래. 나비들, 이 꺾여 있는 게 나비인 거야. 나비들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나비관. 와우. 와우, 다음. 자, 그 다음에, 예, 수족관. 자, 들어가 볼까요? 앗! 아, 그렇지. 이렇게 생겼지. 똑같지. 아, 여기 다양한 물고기들이 정말 많다. 일로 가볼까? 아, 여기 설마 그 위로 올라가는, 아니, 이곳을 똑같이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예, 근데 인간들을 사육하고 있어요. 와, 여기 똑같습니다. 그리고, 와, 여기는, 와, 본인의 옷까지 꾸며줬어요. 야, 이거 무슨 뭐야, 망둥어인가? 무언가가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위에 빛을, 아니, 그 망둥어님, 비빔밥님, 그 위에 저 빛으로 가득 채워주실래요? 위에 지금 빛 딱 3개 박혀 있잖아요. 그거를 빛으로 가득 한번 채워보세요. 3개만 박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가득 채워보세요. 모든 면을. 야, 보세요. 아까보다 뭔가 더 환하면서 좋아졌죠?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before와 애프터를 편집자분께서 해주시면 돼요.
그냥 수영하는 것만 보여줄려 했는데 강제 공개 로도.
어항을 이렇게 꾸며라. 시원하게. 여기도 있어?
와, 진짜 다 재현했네. 미쳤네. 잠깐만. 여기가 갈치 있는데, 아, 그렇지. 갈치 보이시죠? 산갈치 우왁굳님 기증. 와, 똑같다, 똑같아. 레전드다. 오늘 미니모르즈비 동물의 숲편을 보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 자, 좋았고요. 자, 다음에 지하로 <laughs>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암모나이트가 있죠. 여기는 그거죠. 화석 있는 곳. 오, 똑같아, 똑같아. 킹 같아. 킹 같아. 아칸토스테가 상어 이빨 화석. 와! <laughs> 아, 잠깐만. 오늘 킹 찾네. 오늘 킹 차노. 야, 이거는 오프탈모사우루스. 이거는 그건데? 브라키오사우루스급인데, 이거는. 야, 밑에 선 그려져 있는 것도 똑같죠? 예. 그 찐따 같던 팬츠들이 맞냐? 미니모르즈비. 아, 이건 프테라노돈이죠? 딱 봐도. 아니죠? 케찰코아틀루스죠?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공룡 새끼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트리케라톱스다, 이거는. 트리케라톱스의 얼굴 화석. 슈퍼맨은 뭐야?
나니?
피카츄 돈가스. <laughs> 아니, 돈가스. 레전드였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에 초반에 여기 이제 열어보면은 마지막에 감정하러 가야겠다. 이거 감정 되나 한번 보자. 부엉이씨, 감정하러 왔습니다. 화석. 뭐라 그러나 보자. 준비해놨나 보자. 뭐여, <laughs> 씨발. 아니야. <laughs> 아니, 부엉이씨, 무슨 말이에요? 동물의 숲에서. 예, 아이들이 하는 이런 힐링 게임에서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 부엉이씨 퇴근 시간 지났나 보네. 근무 시간 지났나 보네. 죄송합니다. 예. 아, 이거 연동 안 시켜놨었어? 연동 시켜놨어야지. 부엉이씨 당황하잖아. 아, 연동했어? 아, 이 연동한 게 저거야?
부엉부엉 씨.
했는데 <laughs> 부엉이가 트롤했어. 자, 그리고 아, 선물.
아, 부엉이 레게노네.
이 선물 안에 뭐가 있을까? 응? 노동의 눈물. <laughs> 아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편집 분위기 이상해지잖아요. <laughs> 여기에 노동의 눈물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밤뷰 한번 볼까요? 야, 여기 점점 왜 이래 이거?
실시간으로 지금 뭐 업데이트 되나요? 날개 잘렸는데? 모여봐요 왕물의 숲. 따단딴딴딴 따단딴 따단딴딴딴딴딴 따단딴딴딴딴딴딴 따단딴 따단 따단딴딴.
오늘 진짜 알찼다. 기분 좋겠네 형.
아, 그리고 노을 한번 볼게요. 노을. <clears throat> 따단딴딴딴딴딴딴 키야 따단딴딴 따다다. 한 12,000 정도. 이 정도가 돼야지 그래도 좀 빛이 많이 들어오지. 이렇게 해서 오늘 왕물의 숲 너무 레전드였고요. 아, 게시판에 후기 쓰고 가야지. 예. 자, 이거는 100만 조회수를 노린다는 마음으로 100만 점 드립니다. 예. 잘 놀고 갑니다. 우왁굳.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니모르즈비 동물의 숲편 해봤는데요. 일단 참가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동물의 숲이 재밌게 너무 완벽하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미니모르즈비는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컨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어요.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미니모르즈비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미니모르즈비로 만나요. 아유 파!